안녕하세요. 어, 화창한 날에 양평 똑순이티비 인사드립니다. 아, 오늘 날씨는 굉장히 춥지만 햇살이 너무 따뜻하고 좋아서 제가 좀 특별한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습니다. 어, 직영 건축한 주택인데요. 아주 소담스럽게 어, 자리를 하고 있는데 옆에 큰 개울을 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특별한 위치에 자리한 주택이라고 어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그 편안한 평탄지에 자리를 하, 해 있고, 어, 여기서 용문역까지 차량으로 약 오 분 정도 걸리는 아주 좋은 위치에, 전원생활하기 좋은 위치에 어, 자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실거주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실거주하기 정말 좋은 위치의 주택인데 지금 요 단지 내로 한 대여섯 채의 주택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차선 도로변에서 약 그 평지를 따라서 요 개천을 따라서 한 삼백 미터 정도 들어오면 어, 주택이 자리를 하고 있어서 걸어 나가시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좀 지금 내려갈 수는 없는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맑은 개울을 접하고 용문천을 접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사신 어머님은 물을 너무 좋아하셔서 사실은 이 땅을 사서 집을 건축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름에는 거의 이 물에서 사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여기는 좀 낮은데 저쪽으로는 상당히 물이 좀 깊어요. 그래서 어, 다슬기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이쪽으로 또 산책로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어서 운동하기에도 너무 좋은 어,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추가적으로 보시면 이쪽에 앞쪽에 있는 여기가 하천 부지예요. 그래서 알땅은 도로 지분 포함해서 백 평이 조금 안 되는데 어, 추가 부지로 약 오십 평을 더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약 백오십 평 정도의 토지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택 측면인데요. 목조주택인데 지금 벽돌로 마감을 하고 징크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모던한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주변 산세도 너무 좋고요. 어, 요렇게 또 하천을 끼고 있어서 정말 특별한 위치인 것 같고, 어, 편안한 평탄지에 자리를 하고 있지만 막히지 않는 조망권을 가진 아주 특별한 주택입니다. 여기에 차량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아담한 정원 공간이 있습니다. 어, 나무 조경수는 한 서너 그루밖에 없지만 어, 지금 굉장히 그 꽃나무들이라던가 요런 거를 잘 식재를 해 놓으셨는데 여기는 잔디 공간을 크게 만들지를 않으셨어요. 왼쪽에는 그냥 흙으로 놔두셨고요. 오른쪽에 이렇게 잔디 공간 만들어 놓으셨고 굉장히 정겨운 어, 이 장독대가 이렇게 어, 서 있습니다. 사실은 지난주에 좀 촬영을 해볼까 했는데 여기 김장을 하신다고 그래서 여기에서 배추하고 무를 재배를 하셔서 김장을 다 마-, 어, 이제 마무리하고 마치셨다고 합니다. 어, 직영 건축을 한 주택인데요. 어, 지금 뭐 거의 지금 뭐 손해보는 그런 가격으로 지금 내놓으셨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는 또, 어, 제가 부가적으로 설명이, 설명을 드리면, 어, 조현혁신초등학교가 위치를 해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토지값이라던가 이런 게 용문면에서도 가장 비싼 지역에 속해요. 그래서, 어, 토지값이 좀 받쳐주는 그런 마을이기 때문에, 어, 땅은 크지 않아요. 한 백 평이 안 되는데 이렇게, 어, 아담한 토지 위에 이렇게 소담스럽게 주택을, 어, 건축을 하셨습니다. 지금, 음, 뭐 평탄지에 위치해 있고 남향으로 반듯하게 자리를 잡고 앉았기 때문에 뭐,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아담한 사이즈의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주택일 것 같은데, 일단은 토지 모양을 좀 볼게요. 어, 약 토지는 도로지분 포함 약 구십팔 평이고요. 하천부지 오십 평을 추가적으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주택 개요를 좀 살펴볼게요. 매물번호 사삼공육사, 건축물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조현리라는 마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토지 면적은 구십팔 평이고요. 하천부지 오십 평 추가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건축 면적은 사십 평인데요. 어, 주택은 삼십육 평이고요. 창고가 약 네 평 정도, 어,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건축구조는 목조주택이고, 어, 외벽에 벽돌과 징크로 마감을 하셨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고, 어, 보존관리지역으로 건, 건폐율 이십 퍼센트입니다. 어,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이고요. 어, 난방은 엘피지 가스 보일러. 준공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에, 어, 준공이 난 주택이라서 약 이 년 정도 된 주택인데 아쉽게, 어, 조금 이사를 결정을 하셨어요. 어, 그래서, 어, 물건이 의뢰가 됐고요. 주차는 두 대 가능하고, 어, 상수도는, 어, 지하수는 앞집과 두 집이서 공동 지하수로 사용한다고 합니다. 어, 개별 정화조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입주는 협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가격은 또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더보기 클릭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주택 내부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. 제가 온다고 급하게 막 청소를 하고 계시는데 청소 안 해도 된다고 <laughs> 하는데 이렇게 청소를 하고 계십니다. 들어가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, 어, 저희가 영상 제작하는데 조금 더, 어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, 어, 입춘 백 일 이렇게 딱 써있는 안쪽 집으로 좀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 주택인데요. 어, 지금 전실 공간에 신발장 키높이로 설치가 되어 있고 밑에, 어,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안쪽으로 좀 이동을 해 볼 건데, 오른쪽으로 지금 주방과 거실 공간이 있고요. 왼쪽으로 일 층에 방 두 개, 화장실 하나가, 어, 위치해 있습니다. 거실 공간인데요.
어, 햇살이 아주 쭉 들어오는 모습을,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남쪽과 이렇게 동쪽으로 창을 내놨습니다. 그래서 아침부터 오후까지 쭉 해가 들어오는데 여기서 보는 요 창, 갤러리 창으로 보는 게 진짜 한 폭의 어, 풍경화 같아요. 너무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요 앞쪽으로 이렇게 정원 공간이 보이고요. 어, 거실 사이즈는 그냥 평범한 뭐 삼십 평, 삼십 평짜리 아파트 정도의 그 거실 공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쪽으로 지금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. 제가 온다고 또 엄청 많이 치우셨어요. 어, 이쪽으로 지금, 어, 냉장고 있고, 어, 지금 싱크대 일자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어, 뒤쪽에 또 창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창고가 요렇게 자리를, 요것도 공부상에 있는 면적이에요. 아까 창고 네 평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, 어, 공부상에 있는 면적이고요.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, 어, 여기에 지금 뭐, 그 세탁기, 건조기, 저 안쪽으로 뭐 김치 냉장고 엄청 많이 지금, 어, 냉장고가 몇 대예요? 한 다섯 대 정도 될 것 같은데, 어, 그 정도로 지금 수납, 그 창고 공간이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일 층 안방 공간, 어, 안방 공간으로 이동을 해볼 건데요. 이쪽에 또 계단 및 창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 공간으로 좀 이동을 해볼 건데, 여기 어머님은 이렇게 텐트를 치고 주무신대요. 그러면 보일러를 안 틀어도요, 따뜻하대요. 해가 하루 종일 들어와서 보일러를 안 틀어도 요렇게 <laughs> 해놓고 있으면은, 어, 굉장히 따뜻하다고 말씀하시고, 지금 방에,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 이 창호도 그 시스템 창호를 사용을 했어요. 수입산 시스템 창호를 사용을 해서 오늘 밖에 외부 날씨가 상당히 추운데도 음, 냉기가 하나도 없어요, 집에. 그래서 굉장히 단열에, 어, 심혈을 기울여서 건축을 하셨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여기에 일 층에 화장실 공간이에요. 지금 건축한 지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손보거나 수리할 곳은 보이지 않아요. 일 층에 화장실 공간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. 어, 여기가 지금 이 일 층에 두 번째 방이에요. 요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요쪽에 장롱을 놨는데도 방 사이즈가 꽤 돼요. 그리고 우측에 지금 드레스룸 공간이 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상당히 깊기 때문에 뭐 그 옷장이나 이런 거는 어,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널찍하게, 어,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살펴봤을 때 뭐 특별하게 그 뭐 널찍하거나 개방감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지만, 어, 굉장히 집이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들어요.
지금 어머님 아버님이 여기저기 피해 다니시느라고 엄청 바쁘신데 이 층 공간은 어 제가 좀 양해를 구할게요. 이 층은 지금 아드님이 어 새벽까지 일을 하고 들어오셔서 지금 항상 이렇게 잠을 잔다고 해요. 그래서 깨우지 않는 게 원칙이라서 이 층은 지금 구조는 방 하나 화장실 하나의 구조인데 촬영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, 이 층에 올라가도 된다고 하시네요. 아드님이 그 사이에 피하셨어요. 제가 이 층 공간으로 그러면 이 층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층이 넓지는 않아요. 근데, 어, 성장한 자녀가 있거나 그러면, 어, 요렇게 따로 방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렇게 아담 사이즈의 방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충분하게 뭐 한 명 정도는 거주가 가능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 안쪽으로 굉장히 깊어요. 여기도 텐트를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. <laughs> 어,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일반 에어컨을 좀 설치를 하셨고, 여기에 이 층 화장실이에요. 제가 얼굴이 나오네요. <laughs> 이 층 화장실인데, 어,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특별하게 손볼 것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. 어, 편안한 평탄지, 그리고 용문역 생활권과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있어서 실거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조현초등학교 학부모님들 게, 괜찮겠지만, 어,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거주하시기에 정말 아담 사이즈, 딱 정말 미니멀한 주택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정말 제가 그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좋은 가격에 매매 의뢰돼서 지금, 어, 매매 의뢰돼서 지금 이제 매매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답사를 좀 빨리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제가 보면서도, 어, 이렇게, 어, 흐뭇해지는 그런 주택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웃음이 절로 나고 흐뭇해지는 주택인데, 어, 이렇게 아담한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빠른 답사 권해드립니다. 어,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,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, 어, 양평 똑순이티비였습니다.